안녕하세요, 여러분. 친구들은 어떤 과일들을 좋아하시나요? 선생님은 산딸기랑 귤 종류를 정말 좋아한답니다. 친구들도 좋아하는 과일을 떠올려보며 오늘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뿅! 에, 에, A, A로 시작하는 과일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사과를 그려볼 건데 먼저 네모 보조선을 그려줄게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그린 위치랑 비슷한 위치에다가 가로선을 그어주세요. 그리셨다면 윗칸에는 사과 윗부분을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그리시고 그리고 아래칸에는 사과 밑에 부분을 그려볼게요. 밑그림이기 때문에 연하게 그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과 꼭지를 그리고 밑그림을 그렸으니까 보다 선명하고 자세하게 묘사를 해볼게요. 짠! 그림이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펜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고 난 뒤에 보조선을 지우개로 지워줄게요. 이제 전체적으로 연하게 밑색을 깔아줄게요. 빛이 위에서 온다고 가정을 하고 반짝거리는 부분을 남긴 채로 한번 전체적으로 칠해줬고요. 사과는 안으로 쏙 이렇게 들어가거나 옆으로 돌아가는 부분을 위주로 진하게 그라데이션 하면서 색을 칠해볼게요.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부분이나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부분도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톤을 조절을 하면서 색을 칠해주세요.
사과에 돌아가는 부분을 잘 생각하면서 색을 칠해주시면 돼요. 짠! 사과 완성! PPP, P로 시작하는 과일은 뭐가 있을까요? 복숭아를 그려볼게요. 복숭아도 네모 모양의 보조선을 그려줄게요. 보조선을 그리셨다면 꼭다리 부분하고 복숭아의 움푹 파인 옆모습을 같이 그려줄게요. 연하게 먼저 밑그림을 그리고 난 뒤에 조금씩 수정하면서 복숭아를 이쁘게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꼭다리 부분하고 ip사귀를 그리면서 연하게 밑그림을 그리는 거를 마무리 해볼게요. 그 다음에 펜으로 정리를 하면서 지우개로 보조선을 지어볼게요. 복숭아 역시 위에서 빛이 온다고 가정을 하고 반짝거리는 부분을 남긴 채로 연하게 한번 색을 칠해줄게요. 전체적으로 색을 칠하려고 꼭다리랑 ip사귀도 색을 칠해주고요. 복숭아도 안으로 쏙 들어가는 부분들 위주로 진하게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색을 칠하는 방식은 사과를 칠할 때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복숭아를 완성했고요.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들 위주로 간단하게 입체감 있게 그림을 그려볼 수 있어요. 비비비, B로 시작하는 과일은 뭐가 있을까요? 바나나를 그려볼게요. 바나나의 꼭다리 부분을 먼저 그려주시고요. 바나나의 원하는 위치와 모양으로 가볍게 연하게 밑그림을 그려줄게요. 그리셨다면 이제 모양을 좀 더 다듬어 가면서 보다 선명하고 정확하게 스케치를 해볼게요. 그리고 마음에 드신다면 펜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난 뒤에 보조선은 지우개로 지워줄게요. 바나나도 연하게 먼저 전체적으로 칠을 해주고 난 뒤에 명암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부분은 좀 더 밝게 칠하고 옆면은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칠해본 거예요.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옆면하고 윗면을 나눠서 색에 약간의 차이를 주고 난 뒤에 색을 칠해보면 좀 더 입체적으로 그리기 쉽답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이렇게 끝부분에 연두색을 조금 칠해주면 좀 더 바나나처럼 보이게 칠해볼 수 있어요. 연두색을 조금 칠해주고 금색이나 연한 황토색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명암을 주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을 단순하게 색을 칠하면서 바나나를 완성해봤어요. GGG, G로 시작하는 과일은 뭐가 있을까요? 포도를 그려볼 건데요. 먼저 세모 모양을 그려주고요. 그리고 잎사귀랑 줄기를 그려줬어요. 그리고 세모 안에는 본인이 원하는 개수와 크기에 맞춰서 포도 송이들을 그려서 채워주시면 되세요.
다 되셨다면 줄기에 두께를 넣어주고요. 잎사귀 모양을 보면서 단순하게 먼저 밑그림을 그리고 난 뒤에 또 이 밑그림을 보면서 세세하게 묘사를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삐죽삐죽삐죽 삐죽하게요. 포도의 잎사귀가 그리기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 순서대로 그리시게 되면 좀 더 쉽게 그릴 수 있답니다. 다 되셨다면 잎맥도 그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펜으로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포도 역시 연하게 먼저 밑색을 깔아볼 건데요. 반짝거리는 부분을 자기가 원하는 개수만큼 남기면서 색을 칠해주시면 되세요. 줄기랑 잎사귀도 전체적으로 한번 칠해주고요. 포도 역시 위에서 빛이 온다고 생각하고 명암을 넣어볼 건데요. 이렇게 아랫부분인 돌아가는 부분들을 진하게 그라데이션을 하면서 색을 칠해주시면 되세요. 하나하나씩 색을 칠해주시면 된답니다. 잎사귀는 잎맥을 중심으로 조금 더 선명하게 색을 칠하면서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되고요. 포도를 좀 더 입체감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검은색 색연필로 쏙 하고 들어가는 어두운 부분을 좀 더 진하게 칠해볼게요. 꼼꼼하게 색을 칠해주시면 된답니다. 아랫부분이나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부분들 위주로 칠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포도 그리는 것도 마무리가 되었네요. 오늘은 과일을 그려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재밌는 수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